네, 아마 어, 오늘 배우님도 마찬가지실 텐데 이 배우 여기 나- 영화에 나오는 배우분들은 그 전에 다 영화에서 한두 편씩 보신 적 있으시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영화가 그 배우들이 굉장히 새로운 얼굴을 잡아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특히 이제 감독이 그 배우를 사랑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식의 컷들이 많았다고 생각하는데 연기하시는 배우분이니까 그런 걸 누구보다 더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네, 너무나도 부러운 작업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자비에 돌란이 스스로도 배우 커리어가 몇 작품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어, 배우들의 마음을 대변하지 않았을까. 근데 그 컷들이 굉장히 몰입도가 있고, 어, 사실 영화에서 클로즈업 많이 들어가면 부담스럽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런 클로즈업들이 정말 배우 한 사람 한 사람을 굉장히 잘 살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영화에 대한 몰입도를 극도로 끌어낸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그걸 참 지루하지 않게 부담스럽지 않게 잘 어, 영화를 가지고 노는 느낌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되게 젊거든요. 자비에 돌란 팔십구 년생인데 참 멋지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영화에서 그럼 그 배우들 다섯 아주 프랑스를 대표하는 배우들인데 그 배우들 중 어떤 장면, 어떤 얼굴을 가장 인상 깊게 보셨어요?
어, 처음에는 이제 뱅상 카셀이 마지막에 화내고 레아 세이두랑 화내는 그, 그 표출되는 것이 눈에 띄었다면 두 번째 봤을 때는 어, 이 루이가 집에 십이 년 만에 처음 왔을 때 거의 처음 만나는, 그쵸, 처음 만나는 마리앙 꼬띠아르를 마주할 때 그 마리앙 꼬띠아르의 표정이 저는 되게 크게 와닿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저는 이 영화 보면서 사실은 가족들은 루이가 죽는다는 걸 이미 다 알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했어요. 아마 두 번 보시면 그렇게 보일 수 있는 지점들이 꽤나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가족들은 루이가 죽을 걸 미리 알고 최대한 티 안 내려고 했고 각자의 개성 그리고 각자의 방식대로 루이를 어, 위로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사이에서 충돌이 있었던 것 같고 정말 그게 영화의 깊이라고 생각해요. 너무나도 많은 이야기들, 많은 감정들이 쌓여 있어서 아마 세 번째 보면 또 다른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참 어리지만 어, 자비에 돌란이 존경스럽고. 네.
네, 근데 저도 여러 번 볼 때 그게 되게 다 다르게 느껴지는 게 가족들이 도대체 루이가 뭐 무슨 말을 하러 온 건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진 않아도 그 의중을 알아챈 게 각자 어떤 순간이었을까를 보는 게 되게 재밌고 거기서 마치 탐의 떡 하면도 그런 순간들이 있는데 스- 서스펜스 같은 게 막 생기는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저 밑에 얘기하지 않지만 서로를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감정들이 되게 날카롭고 날이 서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여쭤보고 싶은 질문인데, 어, 배우, 그러면 배우님께서도 카메라 앞에 서시는 때가 있으니까 지금까지 찍으셨던 작품들 중에 어, 어, 나의 새로운 얼굴이 나왔던 작품이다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작품이 있나요? 너무 궁금하죠? 네.
어, 글쎄요. <sighs> 앞으로 더 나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니, 네.
참 지금 생각해도 저는 민망하면서도 조금 뿌듯했던 영화가 무서운 이야기라는 영화에서
음, 거기 캐릭터가 뭐, 캐릭터 이름이 어떻게 됐죠?
아, 네, 고병, 고병신인데요.
고병신.
어, 네네.
네. 참 지금 생각해보면 참 병신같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또 그렇게 또 새로울 수가 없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네.
근데 저- 저도 그 영화 보면서 아, 되게 배우님이 어떤 거리낌 없이 연기하시는 <laughs> 스타일이구나. 웃으시라고 한 얘기가 아닌데 <laughs> 어, 되게 뭐- 뭔가 어, 어떻게 비칠지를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 정말 되게 어떤 틀에 갇히지 않게 연기하시는구나, 그런 에너지가 느껴져가지고 되게 재밌었다고 생각하고요. 어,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아마 팬 많으실 테니까 제가 조금 이따가 직접 질문하실 기회를 드릴 텐데, 그럴 때 지금까지 보신 영, 음, 고경표 씨 작품 중에 어떤 작품에서의 얼굴이 제일 기억에 남는다 이런 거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네.
<laughs> 어, 뿌듯하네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또 이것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우들이 자비에 돌란이랑 이 영화를 찍을 때 맨 처음에는 어, 자비에 돌란이 되게 천재 감독이고 공식 석상에서 하는 이게 태도나 이런 게 굉장히 자신감에 차서 약간 좀 같이 일하기 어렵지 않을까 이런 마음도 이렇게 같이 품고 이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작업할 때 되게 그러니까 정말 배우들이 자유롭게 연기를 하는데 그걸 그대로 이렇게 놔두고 그 순간순간 찰나에 자기가 지금까지 보, 보지 못했던 얼굴들을 잡아주는 작업 방식 때문에 거의 이제는 팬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친하게 지낼 정도로 작업에 되게 어, 기쁨을 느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영화 보시고 왜 이럴까요? 네, 괜찮죠? 네. 아, 이런, 이제 왜 그러는 건지 아십니까?
그, 아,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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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경표 씨 왔다고 또 사운드가 좋아서 그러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 영화 보시다 보면 배우로서 아, 저 역할에 저 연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시기도 하셨을 것 같은데, 성별을 바꿔서라도 이 영화에 나오는 다섯 배우 중에 어떤 캐릭터를 하고 싶으시다면 뭐 어떤 분을 고르시겠어요?
음, 사실 어, 지금 이 영화에 나오는 배우들이 크게 다 어, 살아온 인생이나 연륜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어, 뱅상 카셀이 비록 나이가 많지만 어, 이 영화 안에서 표현되는 감정들만큼은 굉장히 어, 일차원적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뱅상 카셀이 했던 뭔가 조금 자기 뜻대로 안 돼서 그 자기 화에 더 화를 내게 되는 그런 캐릭터도 재밌을 것 같아요.
즉흥적이고 이러고.
네.
고경표 씨가 하는 앙투안을 <laughs> 생각해보게 만드네요. 어, 되게 다른 느낌일 것 같네요. 그렇게 얘기하면. 그죠? 네.
<laughs>
근데, 근데 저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마리온 꼬띠아르가 이렇게 막 더듬고 떨려하고 막 이렇게 자신 없어하는 모습이 굉장히 그 사람 원래 그런 것처럼 막 보이는 얼굴을 진짜 처음 본 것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엄마로 나오는 나탈리 베이만 해도 이 자유의 논란의 전작인 어, 로렌스 애니웨이 같은 데서 나올 때는 굉장히 우아한 엄마로 나오고 막 이랬어요. 근데 이 영화에서 이렇게 약간 막 진짜 시끄럽고 유난스러운 엄마를 하시는 걸 보고도 아, 정말 다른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의 그런 게 보였고, 가스파르 울리엘도 옛날에 한니발 젊었을 때 연, 그, 이렇게 막 극악무도한 그 인형 먹는 살인마 있잖아요. 그분 어렸을 때 연기하고 막 이런 사람이라서 이 영화에서 이렇게 소박한 얼굴을 자꾸 하고 이렇게 말없는 남자 연기할 때 어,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남, 고경표 씨 다음으로 잘생긴 남자가 왜 저러지? <laughs> 왜 저러지?
감사합니다.
아, 네네. 예, 인정해 주시니까 감사하네요. 네. 근데 왜 저러지 싶을 정도로 그간 필모그래피에서 보지 않았던 역할을 보여줘가지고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고, 뱅상 카셀도 거의 이렇게 되게 날이 서 있는 반항아 같은 역할 많이 했는데 이 영화에서는 그거, 그 이미지를 가져다가 순간순간 자기가 자기도 주저하고 어쩔 줄 몰라하고 그런 게 오히려 이제 화로 나타나는 연기를 해서 어, 정말 저렇게 기라성 같은 배우들의 새로운 얼굴을 끄집어내는 것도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고경표 씨가 전 남성 버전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네. 그쵸. 그, 그게 딱
여기 이렇게 문신하시고.
<laughs> 저도 저도 레아 세이두 역할 참 많이 또 탐이 나네요. 또.
어떤 부분에서?
어, 아직 완성되지 않은, 저는 항상 저 스스로를 완성형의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 중에서 가장 날 것이었다고 생각해요.
어, 음,
그 캐릭터 중에 가장 날 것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나이 때, 그 연령대에 표출할 수 있는 에너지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좀 이따 질문 드릴 거긴 하지만 저한테도 이 영화는 이렇게 막 그 순간에 울음이 막 끓어오르는 어떤 레아 세이두의 얼굴도 굉장히 이 영화의 여러 이미지 중 하나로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한테도 그런 순간들이 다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따 마이크를 드릴 때 같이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